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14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등하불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등하불명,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이 등하불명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등하불명이라고 하는 말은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등잔 밑이 오히려 더 어둡고 더 잘 보이지 않는 것처럼 가까이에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보기가 힘들고 또 찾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루는 교회에 가기 위하여 이렇게 제가 정장을 이렇게 옷을 이렇게 입고 있었는데, 제가 정장을 이렇게 입다가 보니까 제 허리에 차는 이 벨트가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이제 교회 갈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 벨트를 차야 되는데 벨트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서 벨트를 찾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근데 옷장에도 찾아보고 또 제가 평소에 이 벨트를 놔두는 장소를 찾아보았는데도 벨트가 전혀 보이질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아내가 제 벨트를 정리하다가 어디 제가 모르는 다른 곳에다가 넣어놓은 줄 알고 제 아내에게 가서 제 벨트 어디 있냐고 물으면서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와 함께 이제는 제 벨트를 찾아서 온 집안을 다 뒤지기 시작을 하였는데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보아도 이 벨트가 전혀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 갈 시간은 다 되어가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벨트를 차지 않고 교회에 그냥 가야 되나? 라고 고민을 하면서 제가 우연히 제 허리를 이렇게 만지게 되었는데 제가 제 허리를 만져보는 순간 정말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제 허리에 이미 벨트가 차져 있는 것입니다.
알고 봤더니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벨트를 허리에 이미 차놓고서는 그 벨트를 찼다는 생각을 하지 못한 채 바보같이 제 벨트를 찾기 위해 온 집안을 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때 제 허리에 이미 차져 있는 벨트를 제가 보면서 저와 제 아내가 얼마나 웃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허리에 벨트를 이미 차고 있으면서 벨트가 어디 있냐며 찾아다녔던 그런 저의 모습이 너무나도 미련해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네, 다 한 번씩 이런 <laughs> 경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때에 이 등하불명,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등잔 밑이 어두워서 가까이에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보기 힘들다는 사실을 제가 이때 뼈저리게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가까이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아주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사람들이 가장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나 자신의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가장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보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나 자신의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나 자신의 죄가 세상에서 가장 보기 힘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의 죄를 스스로 보기가 너무나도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는 살아가면서 남의 죄는 아주 잘 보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남이 못하는 것과 또 남이 잘못한 일들과 또 남이 실수하는 일들은 아주 귀신같이 찾아내었습니다. 정말 희한하게도 남이 잘못을 할 때에는 그 잘못이 왜 그렇게 눈에 잘 들어오는지, 여러분, 제가 제 눈의 시력이 안경을 벗으면 한 0.3 정도가 되는데 제 시력이 0.3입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남이 잘못을 하는 때에는 제 눈의 시력이 한 2.0이 넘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남의 잘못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남의 죄는 잘 보이고 남이 잘못하는 것은 눈에 잘 들어오지만 무엇은 보기 힘들어하는가 하면 바로 나 자신의 죄는 보기 힘들어합니다. 등하불명, 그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는 이 말처럼 다른 데는 아주 잘 보이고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지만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 자신의 죄는 보기가 너무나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4장 14절부터 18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렇게 자신의 죄를 보기 힘들어하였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자신의 죄를 보기 힘들어했고 또 자신의 죄를 외면했던 이 우물가의 여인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기 위하여 사마리아를 통과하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마리아 우물가, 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한 사마리아 여인을 예수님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이후에 이 여인을 향하여 요한복음 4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여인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가 하면 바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너 여인에게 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주겠다고 지금 선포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구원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에게 첫 번째로 요구한 것이 있었는데 그 요구가 무엇이었는가 하면 요한복음 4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샘물을 마시기 위해서 여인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셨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네 남편을 불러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남편을 불러오라. 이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을, 구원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전에 먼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있어서 남편, 이 남편이라고 하는 말은 그녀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였는가 하면 바로 자신의 죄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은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전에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현재도 다른 남편과 함께 살고 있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마리아 여인이 왜 다섯이나 되는 남편을 얻고 또 잃게 되었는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남편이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남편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자신의 죄라고 하는 의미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있어서 남편은 자신의 죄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녀에게 있어서 수치를 주는 단어였고 감추고 가려야만 하는 그런 부끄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여인 스스로에게 있어서 죄가 되었던 남편을 불러서 자기에게로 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요구는 무엇이었는가 하면 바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을 네가 마시기 위해서는, 다시 말해서 구원을 네가 얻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기의 죄를 바라보고 그 죄를 깨닫고 그 죄를 예수님 앞으로 가지고 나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가라고 말씀하시고 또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서 너의 죄를 먼저 깨닫고 그 죄를 가지고 나에게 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소망 187페이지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주시기를 열망하던 선물을 이 영혼이 받을 수 있기 전에 먼저 그 여자에게 자기의 죄와 자기의 구주를 깨닫게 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죄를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였는가 하면 요한복음 4장 17절에서 이렇게 반응하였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면서 자신의 죄를 바라보고 자신의 죄를 깨닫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이 여인은 모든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자신의 죄를 바라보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죄를 드러내기를 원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죄를 스스로 바라보고 인정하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이 여인과 같이 자신의 죄를 보기를 원하지 않아 합니다. 등하불명이라고 하는 말과 같이 가장 가까이에 있고 가장 자신과 가까이 있는 자기 스스로의 죄를 보는 것을 싫어하고 어려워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서 네 죄를 보고 그 죄를 내게로 가지고 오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들은 우리 죄를 보기 싫어하고 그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로 가져가는 것을 원치 않아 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는 내가 죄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어떤 추상적으로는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언제나 내 죄를 감추고 싶어하고 그 죄를 내 마음 깊이 깨달아 그 죄에 대해 슬퍼하고 가슴 아파하기를 원하지 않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자신의 죄에 대하여 누구보다 관대하고 누구보다 자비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며 내 죄에 대하여 눈을 감아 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이 사마리아 여인도 자신의 죄를 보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자신의 죄를 보기 싫어하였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길 원치 않았고 그 죄를 예수님께로 가져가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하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길 원하지 않았던 이 사마리아 여인이 요한복음 4장 28절과 29절에 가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28절과 29절에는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여러분, 여기에서 사마리아 여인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 하면 바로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여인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자신이 행했던 일, 그 자신이 행했던 모든 일, 그 남편이 다섯이 바뀌는, 그래서 자기가 가리기를 원했고 감추기를 원했으며 보기를 원하지 않았던 자신의 죄에 대하여 지금 동네 사람들에게 다 이야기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만 해도 여인은 자신의 죄를 보길 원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죄를 감추길 원했고 남편이 없다고 그렇게 예수님께 대답했었는데 그 여인이 이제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자신이 행했던 모든 일들, 그 자신의 죄와 자신의 수치와 자신의 부끄러움을 자기 동네 사람들에게 다 드러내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하였다가 이제는 자신의 죄를 보게 되었으며 자신의 죄를 감추기를 원했다가 이제는 자신의 죄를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은 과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갑자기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게 되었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자신의 죄를 보게 되고 어떻게 자신의 죄를 인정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요한복음 4장 25절과 26절에 있는 말씀은 그 이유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그러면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무엇을 여기에서 밝혀주셨는가 하면 바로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시요 사람들을 구원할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밝혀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때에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속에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이시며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드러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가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이 그라라고 하는 단어는 출애굽기 3장 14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모세에게 했던 말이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라고 하신 그 말씀과 같은 단어이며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기 자신이 곧 구약 성경에 계시된 야훼 하나님이시며 죄인들을 구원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 주셨던 것입니다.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의의 빛을 비춰주시며 의의 광선을 그녀의 마음 가운데에 비춰주셨을 때에 그때에 비로소 이 여인은 자신의 죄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감춰주길 바랬던 자신의 죄가, 언제나 보기 싫어하였고 인정하길 원하지 않았던 자신의 수치스러운 죄가 예수님이 빛을 비춰주셨을 때에 비로소 죄를 볼 수 있게 되었고 자신의 죄를 인정할 수 있게 되었고 자신의 죄를 드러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그녀의 마음에 빛을 비춰주셨을 때에 그녀는 비로소 자신의 죄를 바라보게 될 수 있었으며 자신의 죄를 예수님께로 가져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제가 운전병이었기 때문에 하루는 제가 세차장에서 열심히 세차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하늘에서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구름이 많이 끼었던 그런 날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말 열심히 깨끗하게 세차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군대에서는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상관없이 매일매일 세차를 해야 했기 때문에 제가 비가 오는 날에도 여전히 세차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제 옆에서 제 군대 동기 중에 한 명이, 제 동기가 저처럼 똑같이 세차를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 동기는 제가 잘 알기 때문에 평소에 제 동기는 세차를 정말 그냥 대충대충 하고 설렁설렁하는 그런 친구였는데, 그날따라 좀 이상하게도 이 친구가 세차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니 저 친구가 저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가 아닌데 웬일로 저렇게 열심히 세차를 하지? 비가 오니까 사람이 이상해졌나? <laughs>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따라 제 동기가 제 옆에서 차량을 아주 세심하고 꼼꼼하게 열심히 청소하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그날은 하늘의 구름이 완전히 다 걷혀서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에 운전병들이 차량 아침 점호를 하기 위해서 각자 차량의 상태를 점검하고 있는데 한 차량에서 이상한 흔적이 발견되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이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하면 차량 전체에 엄청나게 많은 별표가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 사진처럼 차량 전체에 엄청나게 많은 기스와 스크래치들이 별표 모양으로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별표 모양으로 기스가 난 차량을 보고는, 아, 이거는 분명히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악의를 가지고 그려놓은 기스가 틀림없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이 기스를 낸 범인을 찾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이 차량의 기스를 낸 범인을 찾게 되었는데, 여러분 결국 그 범인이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예, 그날 누군가가 자신이 범인임을 자수하게 되었는데 그 범인이 누구였는가 하면 바로 제 옆에서 세차를 했던 제 동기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었는가 하면 그 전날 비가 오는 그 흐린 날씨에 제 동기가 열심히 세차를 하고 있었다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제 동기가 그날따라 세차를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 충동이 들어서 자기도 모르게 그날만큼은 세차를 진짜 깨끗하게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세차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 동기가 이때 어떻게 세차를 하게 되었는가 하면 너무나도 깨끗하게 세차를 하고 싶은 그 열정 때문에 여러분 충격적이게도 철수세미를 가지고 세차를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할 때 좀 빳빳한 철 수세미로 차량에 묻어있는 더러운 것들을 문지르면 잘 지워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는 철수세미로 군데군데 더러운 부분들을 팍팍 닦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날 당일에는 비가 내렸고 구름이 하늘을 가려서 어두침침했으며 이 차량의 물기가 아직 마르지 않았었기 때문에 자기가 수세미로 긁었던 그 기스와 스크래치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세차를 다 마쳤을 때에는 차량이 너무나도 깨끗해 보였고 반들반들해 보여서 자기가 뿌듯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구름이 걷히고 태양이 밝게 내리쬐게 되니까 자기가 긁어놓았던 그 기스와 스크래치들이 훤하게 다 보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군대 동기는 그날 자기가 범인임을 스스로 자수하게 되었고, 그날부터 제 동기의 별명이 뭐가 되었는가 하면 바로 스크래치 마술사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모든 군대의 선임들이 제 동기를 스크래치 마술사다 막 이렇게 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일을 겪고 나서 깨닫게 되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바로 차량에 난 기스는 물기가 마르기 전에, 그리고 비가 오고 구름이 낀 흐린 날에는 결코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차량에 난 기스는 태양이 떠오르고 햇빛이 그 차량을 비출 때에만 비로소 볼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빛이 비추이지 않으면 차량에 난 기스와 상처들은 결코 볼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들 스스로는 우리 속에 있는 우리의 자신의 죄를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비와 구름, 곧 악한 마음이 우리 마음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내 속에 있는 내 자신의 죄를 우리는 볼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를 볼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죄로 인하여 양심이 멍이 들고 내 삶이 사망이라고 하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할지라도 내 스스로는 그 죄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깨끗한 것처럼 느껴지고 내가 잘 살고 있는 것처럼만 보이는 것입니다. 등하불명, 등잔 밑이 어두운 것처럼 우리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내 자신의 죄는 바라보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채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가 오고 물기가 마르지 않았을 때에는 전혀 보이지 않았던 자동차의 기스가 태양이 떠오르고 태양빛이 차량을 비추었을 때에 비로소 차량의 상태가 선명하게 나타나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를 언제 볼 수 있는가 하면 바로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비추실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 스스로의 죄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라는 영광의 빛이 비출 때에, 주님의 순결하시고 완전하신 의의 태양빛이 우리를 비출 때에 우리의 죄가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며 스스로는 볼 수 없었던 죄가 비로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빛을 보게 되었을 때 전에는 결코 보지 못했던 자기 자신의 죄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녀의 마음을 비춰주셨을 때에 비로소 자신의 죄를 바라보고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드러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빛을 보게 되었을 때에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5장 8절에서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의 빛을 보게 되었을 때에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도 예수님이 빛을 비춰주셨을 때에 자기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절실하게 깨닫고 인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예수님의 영광의 빛을 보게 되었고 그 빛을 보게 되었을 때에 비로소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심하여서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언제나 언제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닫고 언제 자기 자신의 죄를 볼 수 있게 되는가 하면 바로 완전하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 빛을 비추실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완전하신 주님과 대조되는 나 자신의 더러움과 나의 죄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는 결코 볼 수 없었으며 내 스스로는 결코 보이지 않던 내 자신의 더러운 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출 때에 비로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그 구원의 샘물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시길 원하시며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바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물을 얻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우리 자신의 죄를 바라보고 그 죄를 예수님께로 가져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결코 내 자신의 죄를 볼 수 없고 내 자신의 죄를 예수님 앞으로 가져갈 수가 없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말씀이신 예수님의 빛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나 자신의 죄를 보게 될 것이며 그 죄를 예수님께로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곳에 계신 우리 모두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자신의 죄를 깨닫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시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빛을 통하여 우리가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하도록 샘솟는 샘물을 마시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아버지의 집에 거하게 되는 그러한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